널 납치하는 거야 내가. 아이씨, 돈도 안 되는 애들 납치해가지고 뭐 하자는 거야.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오늘은 청도의 저렴한 가격에 기본 찬도 열 개 정도 나오고 많이 알려지지 않은 갈비탕과 소찌개가 맛있는 곳 소개해 드릴게요. 가까운 청도 가을 나들이 한번 해보시죠. 고고싱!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속도를 줄일까요 말까요? 쭉 빼야지. 쭉 이렇게 쭉 빼고 이런 거는 속도를 줄였기 때문에 이렇게.
청도 아이씨에서 멀지 않은 곳이고 넓은 주차장도 있어요.
오, 느낌적이지?
오늘 메뉴판 가격 보시고 기본찬과 메인 소찌개 갈비탕 보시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할 칠성농장 식육식당입니다. 블로거 하는 후배가 소개해준 곳인데 가격이 저렴하고 양 많은 갈비탕이 생각나면 오는 곳이라고 하면서 제보해줬어요.
어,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당연히 욕하지.
음, 뭐, 말 말안 되는 소리예요, 지금.
니 왜 그게 안 돼?
어, 쏘리. 죄송해요.
야, 요즘 진미 이거 주는데 잘 없지 않냐?
많다. 요 근래에 처음 받는 것 같습니다만.
왜 어디 주는데?
왜 벌써 반찬 식당에 그 어디고 종성식당.
음.
죽는다.
아, 이야기 하라 해가 해줄게 죽는다 하지. 이게 갈비탕이라기보다도 약간 무슨
수육?
수육
곰탕? 곰탕 수가 있는 거 맞네요.
예, 갈비탕. 감사합니다. 우와, 잘 나온다.
뭐가 안 돼요?
아니, 네가 봤을 때 비주얼
어, 완전 괜찮네요.
고기는 진짜 많이 준다.
음, 이거 레알 팔천 원이에요.
하는데.
어, 뼈 없는 갈비탕.
와,
우와.
먹을 줄 아는 사람들 차라리 저게 더 낫겠는데.
그쵸.
괜찮지? 어, 이 집에 막국, 막걸리가 없겠다.
야, 내 생각인데 이거 진짜 예식장에서 먹던 맛이랑 똑같은데?
똑같아요.
예식장에서 먹던 맛이랑 진짜 똑같다.
와, 어릴 때는 예식장 무조건 이거였는데.
그렇지.
와,
물론 뼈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야, 비주얼도.
갈비탕, 근래 먹어봤는 것 중에 제일 맛있던데요. 그냥 자신이 너무 열심히
동록을 싸서
아니요, 내가 좋아하는 그 청양의 맛이 느껴지던데. 돼지국밥이 대마고.
야, 야, 지금 파, 찬이 열 개야. 열 개에다가 와, 이만큼 깔아주고 이 가격이면
그러니까요. 와, 이거 대박인데. 네, 김치 안 먹어요?
내 드릴까?
아니요.
그냥 밥 먹자 그냥 우리.
좀 잘 들어오는데.
아, 그래도 맛있네.
괜찮아, 이게.
예.
와, 무슨 고기를 이만큼 넣어줘.
그러니까요. 뼈 있는 거 양만 많아 보이지 고기 정말 없잖아요.
그니까.
나는 괜찮다, 이 집.
예?
나는 괜찮아, 이 집.
저도 완전 괜찮은데요.
음.
와, 이거 누가 알아냈어요?
음.
근데 왜 당면 더 시켰어?
당면 킬러가 한 명 있어서.
아, 뜨거워, 씨. 솔직히도 나쁘지 않은데 나는 갈비탕 먹겠다. 그래?
여기 오면 고민할 것 같아.
솔직히 괜찮다. 솔직히 갈비탕. 아니, 휴가철에 알았으면 이 집 보수대가면 사람들 많이 왔을 텐데.
이 집 제대로.
이런 집 간만에 제대로 된 거 하나 발견했네.
그것도 들어있네.
고기 많이 남았다.
아, 요, 예.
고기만 그냥 먹어.
요새 요콩 해주는 게 잘 없는데.
그래, 잘 없다. 그런
강낭콩 아니냐?
따로 있잖아.
아, 아니죠. 가죽이죠. 딱 보면 가죽이죠. 청도, 와, 진짜 많다, 여기.
요거 하고 있으니까.